약 20평대 현장 잘 도착했고 벽면 기존 초배지 전부 다 철거해서 바닥에 1차 보양 끝난 상태입니다. 지금 기존에 달려있는 기구들은 전부 다 그대로 쓴다고 보면 되고요. 쓴다고 보면 되고, 그리고 환풍기 디퓨저 이런 식으로 노랗고 많이 바라고 이런 거 뗄 때 간살 여기 가운데 있는 게 많이 파손되기 때문에 미리 안내해드리고 요즘 납작하고 슬림한 하얀 색깔 디퓨저, 환풍기 디퓨저 사이즈 체크해드리고 구매 링크 보내드리고 구매해주셔서 도배 끝나고 나서 새 걸로 다 달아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누수 형태는 위에 있는 부분은 별로 같진 않고 굉장히 미세한 누수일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쨌든 결로 방지 도배 진행해서 우리가 도배했을 때는 웬만하면 색상이 좀 배어나오지 않도록 그렇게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에어컨 배관함, 스탠드 에어컨 배관함 박아드릴 거고요. 안방에도 크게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나중에 계속해서 작업하다가 특이사항이 새롭게 생기거나 하면 추가적으로 계속 말씀드릴게요. 이제 안방 맞은편 방에도 약간 제일 위에서부터 해가지고 누수의 흔적이 있었어요. 미팅하러 왔을 때 이 부분은 미리 말씀드리고 일단 도배는 그냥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로 방지 도배 진행을 함에도 불구하고 추후에 배어나오거나 하면은 부동산 측에 자료, 사진 등등 전달해드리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라고 해놨습니다. 이 부분도 그렇고 창가 쪽 밑에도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